오케이.
떠줘야 떠줘야 돼.
장군 거, 장군 거. 나이스.
자, 헤딩 경합입니다.
됐어.
자, 다시 뚫렸습니다. 자, 태클로. 태클로, 그러나 태클 벗어나면서.
아, 임남규 좋았습니다.
네. 자, 히가가 선수의 공격을 막아내고 있는 임남규.
괜찮아, 괜찮아. 공격.
잠깐 걷어.
올리고, 올리고.
뒤에 간다, 준호야.
에이, 준용아. 씨.
앞에서 앞에서 해줘야 돼. 앞에서 볼 좀 바짝 가야 돼 그거. 사이 사이 사이.
이십구 번.
자, 오른쪽 돌파하는 순간에 예, 오프사이드입니다.
나이스 라인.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어 나이스 나이스.
자, 확실히 지금 아, 뭐 임남규 선수 지금까지 뭐 경기를 잘해주고 있고요.
네.
뭔가 어색한 느낌보다는 우리 선수들이 지금 조직적으로 잘 맞춰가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형 뒤에 간다.
간다, 간다.
오늘 그러니까 어, 임남규, 류은규, 규규는 아래 위로 지금 예.
이거 봐요, 들어가잖아요.
하고 있고 밀어줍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옵사이드인데요.
같은데.
네.
아, 우리
자, 부심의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아, 이건데.
자, 오프사이드는 걸리긴 했지만 지금 안정환 감독이 원하는 게 이런 거예요. 예, 공격으로 올라갔을 때 임남규 선수의 공격적인 모습, 예, 확실히 지금 한 차례 보여줬습니다.
네.
임남규 선수가 저렇게 프리 롤 역할을 한다는 거는 그만큼 기량이 있다는 거고요. 믿는 거거든요.
형이 형이. 아니야. 아우.
아, 아깝다. 아, 남규 형 대박이네. 방금 아니었던 것 같은데 좀.
相手左バックうまいわ。
그거 형 오케이.
자, 아주 팽팽하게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가! 가! 준이 가!
자, 반대쪽. 자, 우리 골 뺏었습니다. 이준입니다. 이준이 돌파.
가야죠.
아, 예.
야, 이게 뚫렸으면 단독인데요.
좋아, 준이 좋아.
아, 이준이 수비 적극적으로 잘해주죠.
준이가 준이가 잘한 게 뭐야 지금? 준이가 잘한 게 뭐야 지금?
방금이요? 어. 끝까지 가서 계속 끝까지
공 뺏겼는데 어떻게 했어? 어, 저런 거야.
자, 이준이가 뭐 네덜란드 A매치에서 정말 또 축구에 또 눈을 뜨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현재 우리 팀의 최다골이에요.
네.
예.
자, 키 플레이어 아라카와.
나이스.
자, 그러나 태클로 걷어내고 있는 이준이.
어, 좋아요.
이십구 번, 이십구 번.
뒷공 가봐. 재현이 저 오른쪽 가. 가, 현석아.
자, 아라카와의 슈팅 높았습니다.
아, 이 선수 조심해야 됩니다.
네.
네.
우리도 기회 오잖아. 야, 수비 올려.
올려, 올려.
라인업 라인업.
그러니까 남규가 사이드 쓰면은 어쨌든 간에 공격적으로는 괜찮아, 옵션이.
용규가 뭐 포지션을 못 써주네. 아예 비껴주는 거야.
올리자 올리자 올리자. 내 자리 준비. 많이 뛰어 많이 뛰어.
사실은 오늘 우리 포백이 이제 전술상의 실험인데 전지훈련을 통해서 한번 가다듬어 보는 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나이스 킥! 넘겨 넘겨!
아, 넘었다 와.
아 이게 바람 타가지고 감 잡기 어렵네.
형 좁혀져. 우리 남규 자리 남규 자리 남규 천천히 내려와 천천히 천천히 내려와 돼.
지금도 뭐 공격 라인 갔을 때 딱 쓰리백을 형성하고 임남규 선수가 지금 올라갔었거든요.
네.
아 예. 지금은 또 수비 시에 이제 임남규 선수가 내려와 있죠.
네.
예, 포백 라인 형성을 잘해줬고요.
네.
야 이거 맞아야지 현석아. 야 이거 맞아야지 현석아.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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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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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다 할게.
여기서 지금 아라카와가 또 바로 또 공격적으로
네, 또 아마 주고받고 할 겁니다.
아, 발재간이 좋은 아라카와. 자, 두 사람 사이에서 수비 맞고 터치아웃입니다.
접근해야 돼. 혼자 냅두면 안 돼. 접근해줘. 힘들어도.
이십구 번 형 거. 현석아 저 이십삼 번 니 거.
앞에 앞에 앞에.
이십구 번 내 거. 이십구 번 내 거.
에이 말해 말해 한다고.
바짝 바짝.
올려 올려. 올려 올려.
헤이 현석.
올려 현석 올려 현석 올려. 현석 올려. 또 자르겠다 자르겠다 자르겠다.
올려 재현아 올려. 재현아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재현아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올려 재현 올려.
올려야 돼 재현아.
재현아 이거 올렸으면 오프사이드.
한명수야.
잡아 잡아 잡아.
잡아야 돼. 에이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에이.
김현우의 반칙으로 프리킥을 허용했습니다.
아 여기 위험해 여기 위험해.
자 상대는 워낙 또 킥 능력이 좋아요.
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뭔가 확실하게 조금 더 네, 좀 집중을 해주면서 선수를 맨투맨 해야 됩니다.
자, 위치 잘 잡아야 되고요.
내가 이십구 번. 형 내가 이십구 번.
더 넘어가야 돼.
올라가자 올라가자.
한명 다 잡았지 잡았지. 올려. 여기까지 올려 여기까지 올려. 은하. 여기까지 올려 여기까지 올려.
올린다. 슛, 슛 때릴 수 있어. 슛 때릴 수 있어.
자, 올려줍니다. 아, 갑니다, 헤딩.
아, 오프사이드입니다.
네.
아, 지금 다행히 우리 어쩌다 선수 수비 라인들이 아, 지금 라인을 잘 형성을 했어요.
네.
형 준이 형, 형 준이.
형 준이 준이 준이.
준이 준비 준이 준비.
일단 우리가 이제 자리는 잘 잡는 것 같고요.
네.
이제 여기서 해내야죠, 우리도.
가, 가!
아, 너무 바람 때문에 너무 길어.
형 바람 바람 때문에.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어, 지금 어, 전반 양상은 조금 밀리는 느낌이 있죠?
그렇습니다.
네.
현성아, 왼쪽 봐! 해, 해!
아, 지금 보지 않았죠?
네.
네.
장호 나이스, 장호 나이스!
터치아웃만 선언이 됐습니다.
그렇죠. 예.
이장군의 터치아웃.
수비 커버 수비. 야, 서로 얘기하면 좀 들어줘야 돼. 야, 바짝 붙어, 바짝 붙여, 바짝. 준비해, 준비해!
자, 아라카와 또 일 대일 박지현과 일 대일입니다. 아라카와 현란합니다. 반대쪽 올려줍니다.
올려, 올려, 올려!
헤딩으로. 뒤로 흘러나왔고.
올려, 올려, 올려.
어, 좋아요.
은규야, 가자!
네. 자, 역습입니다. 박준용.
자, 우리 숫자 비슷해요.
자, 류은규가 갑니다. 류은규도 갑니다.
형, 준영, 준영. 가자.
반대! 야, 됐다, 준용아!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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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반대!
반대 전환하면은 헤이! 반대!
준영아! 뛰어, 너!
밀어줍니다.
야, 그렇죠.
류은규 경쟁합니다.
은규야, 해!
자, 됐어요.
은규야, 커패!
주력 경쟁. 류은규 볼스톱.
자, 류은규 박준용 그렇죠.
다시 박준용에게.
뒤로 주고요.
자, 흘러갑니다. 자, 뒤에 임남규.
아, 임남규 올라갔어요.
아, 그러나 수비가 걷어냅니다.
아, 그 퍼스트 터치가 조금 거칠었어요.
네.
어, 남이.
자, 이제 다시 또 반격이죠.
야.
역습입니다. 일본의 역습.
백업! 백업!
가야 돼, 바짝 가야 돼.
백!
가운데로 주고. 아, 공간 잘 봤네요.
형 가운데 이십구 번 잡아, 이십구 번 잡아.
밀어줍니다. 흘러갑니다. 위험합니다. 슛! 아, 슈퍼 세이브 한건규.
와, 한건규. 야, 잘 막았습니다.
결정적인 슈팅을 막아냈습니다.
한건규 키퍼가 각도를 잘 줄였어요.
예.
나이스!
와! 역시 한건규!
나이스 한건규!
한건규! 우와!
중앙 뚫리지 마! 패스길만 막아!